소년 축구팀 중 최강을 뽑는 세계 청소년 축구대회 결승전 전반전 경기가 벌어지고 있는 이곳 빅토리아 경기장. 현재 포스타가 제이윙스를 2점 앞서고 있습니다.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기지만 제이윙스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레나도 선수의 독수리 슛과 도깨비 슛이 계속적으로 성공을 해서 제이윙스 선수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반전에서 경기를 우세하게 이끌었던 포스타 팀입니다. 자, 이제 후반전에는 어떤 경기가 펼쳐지게 될지 벌써부터 손에 땀을 쥐게 되는군요.
좋아, 잘들 하고 있다. 후반전에선 2점을 지켜야 한다. 모두 힘을 합쳐 끝까지 열심히 뛰자.
얘들아, 슛돌이와 줄리앙이 이대로 물러설 거라고 생각하지 마. 절대 마음을 놔선 안 돼.
에이, 포스타의 애숭이 레나도라는 녀석이 슛돌이하고 줄리앙의 슛을 흉내냈단 말이야.
루카, 흉내를 내려면 피나는 노력과 뛰어난 실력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감독님 말씀이 맞아. 마리오는 말이야, 우리 팀의 실력과 작전을 완전히 파악하고 있는 게 틀림없어.
슛돌아!
그 점을 잊지 말고 후반전에서 열심히 뛰자.
좋은 생각이야. 루카, 불평할 시간이 있으면 후반전에서 어떤 경기를 할지나 생각을 해봐.
그래, 후반전에서는 우리도 있는 힘을 다해서 열심히 뛰자고.
나도 절대로 더 이상 점수를 내주진 않겠어.
아, 나도 후반전에선 반드시 골인시킬 거야.
나도 꼭 집어넣겠어.
모두 화이팅이야!
얘들아, 우리 팀의 모든 선수가 실력이 뛰어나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화이팅! 정말 놀랬어. 제이윙스 팀의 슛을 그대로 흉내내다니 말이야.
슛돌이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너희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아직 후반전 경기가 남아있단 말이야. 슛돌이는 틀림없이 이길 거라고. 그래, 누가 뭐래?
그래.
그래, 슛돌이가 질 리가 없어. 슛돌아.
자, 제이윙스 팀 공격으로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고마워!
줄리앙 선수 슛돌이에게 공을 패스하려 했으나 마리오 선수 미리 눈치를 채고 재빨리 공을 가로챕니다.
슛돌아!
강슛돌도 지지 않고 마리오 정면으로 달려들며 끈질기게 공을 다투고 있습니다.
이거 마리오 녀석 제법인데요. 슛돌이와 줄리앙의 작전을 완벽하게 눈치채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리오는 포스타 시절부터 줄리앙과 슛돌이와 같이 뛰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슛돌이와 줄리앙에 대해서 잘 알고 있죠. 마리오를 이길 수 있어야 우리가 우승할 수가 있습니다.
강슛돌과 마리오 양팀 주장 선수의 심한 공다툼이 벌어집니다.
진짜!
아, 이때 강슛돌과 마리오 선수 서로 공을 다투는 사이에 시저 선수가 공을 가로채서 몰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내 총알슛의 위력을 보여주겠어.
시저 선수 단숨에 골대 앞으로 달려갑니다.
카를로! 프레드! CJ 슛을 막아야 돼! 어!
네, 골대 앞에는 전반전에서 총알슛을 막았던 카를로와 프레드 선수가 버티고 서 있습니다.
저 간다! 총알슛이다! 이번엔 어림없을 거야. 총알!
정말 아깝습니다. 시저 선수의 총알슛이 카를로와 프레드 선수의 발을 맞고 튀어나갑니다.
좋아!
그 정도의 총알 슛이라면 얼마든지 막아낼 수 있지.
이때 흘러나온 공을 잡은 레오 선수 재빨리 공을 몰고 나갑니다. 자, 이번엔 포스타가 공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포스타 제이윙스 골대를 향해 공격해 들어갑니다.
브루노! 레나드에게 패스!
브루노 선수 수비수를 제치고 길게 센터링 한 볼 레나도 선수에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과연 어떤 슛을 쏠지 궁금하군요.
좋다. 이야! 도깨비 슛이냐?
막았습니다. 보레 선수 레나드의 도깨비 슛을 손으로 쳐냈습니다.
아니.
그러나 굴러나온 공을 다시 잡은 마리오 선수.
주장, 한 번 더 패스를 해줘.
좋아, 가자!
마리오 선수 다시 한번 레나드에게 센터링.
몇 번이든 받아주마!
독수리 슛!
아, 이번엔 독수리 슛입니다. 아, 그러나 보레 선수 독수리 슛도 잡아냅니다.
잘했다, 보레!
보레는 연습할 때 독수리 슛과 도깨비 슛을 모두 막아냈었지. 전반전에서는 레나도가 쏜 슛에 당황해서 못 잡았던 거야.
성공이야!
최고야, 보레!
이 보레가 두 번씩이나 그런 슛을 못 막을 줄 알았어?
내 슛을 막아내다니. 주장. 주장.
날 믿고 공격해! 야!
보레 선수가 찬 공을 잡은 강슛돌 선수. 레나드의 슛을 막아냄으로써 포스타팀의 공격의 기세를 꺾은 제이윙스팀. 자, 이번엔 과연 적극적으로 반격에 나서서 골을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인지.
마리오! 슛돌아! 어림없어! 나도 질 순 없어!
그러나 끈질기게 따라오며 가로막는 마리오 선수.
마리오는 나와 줄리앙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어. 참, 루카와 프랭이 있지? 서커스와 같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루카와 프랭이라면은 포스타팀의 수비를 뚫을 수 있을지도 몰라. 루카! 오!
아, 살짝 옆으로 패스하는 강슛돌.
루카! 프랭! 가라! 꼭 넣어야 돼!
우리를 믿어주세요! 가자, 프레!
좋아! 한번 해보자!
제이윙스팀 이번에는 서커스 공격을 자랑하는 루카와 프랭이 공을 물고 골대를 향해 달려갑니다.
리코! 리노! 루카를 막아!
알았어!
프랭, 여기야, 여기!
루카! 부탁해!
어? 서커스 축구 웃기지 마.
우릴 뚫을 수 있으면 뚫고 지나가봐.
네, 꽤 많은 프랭도 비앙키 형제의 끈질긴 수비에 막혀 꼼짝을 못하고 있군요.
이런.
프랭! 뭐 하는 거야? 어서 패스!
시저!
좋아!
우리한테는 어림없다! 예! 시저!
프랭 선수 몸을 날려 리크의 다리 사이로 미끄러지며 시저에게 공을 패스했습니다. 재치있는 공격. 몸을 날려 리크의 다리 사이로 미끄러지며 시저에게 공을 패스했습니다. 재치있는 공격.
이번엔 반드시 내 청환슛을 성공시키겠어.
시작! 너 혼자서는 안 돼!
아, 이때 마리오와 마카 선수의 끈질긴 수비로 시저 선수가 어렵게 잡은 공을 놓치면서 슛할 기회를 그만 잃고 맙니다. 공을 잡기 위해 프랭 선수와 비앙키 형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간다!
아, 그러나 이때 프랭 선수 한 발 앞서 몸을 날려 슬라이딩하면서 아슬아슬하게 공을 빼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엔 한 골을 넣고야 말겠다!
정말 대단합니다. 화려한 공격을 주로 하는 프랭 선수. 네, 이번엔 전혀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랭! 루카!
프랭 수비인 토미 선수의 수비를 피하면서 헤딩합니다. 공은 로스타의 진영으로 날아갑니다.
시작!
동시에 몸을 날리는 브루노와 루카. 네, 굉장합니다. 시저 선수 몸을 이용해 서커스를 하듯 공중으로 뛰어오르며 루카 선수 공을 가로챘습니다. 루카 선수 센터링, 프랭 선수 좋은 기회 맞고 있습니다. 레나도 선수 헤딩으로 막았으나 공은 프랭 선수 쪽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축구를 빠짐없이 연구했다고 웃기지 마라!
높이 떴습니다. 그대로 슛!
아니, 저...
아, 그러나 슛을 쏘는 게 아니라 루카에게 다시 패스합니다.
고마워!
루카 선수 달려들면서 그대로 슛! 아, 이때 헤딩으로 막아내는 마리오 선수.
한 번 더!
저것은
아니.
골인! 태권슛이 터졌습니다. 루카 선수 두 번째 경기 상대였던 페가수스 팀의 태권슛을 완벽하게 성공시켰습니다. 포스타 팀이 독수리 슛과 도깨비 슛을 성공시키자 루카 선수 페가수스 팀의 태권슛을 멋지게 골인시켰습니다.
루카, 언제 태권슛을 연습했었니?
아이, 그냥 흉내 한번 내봤어. <laughs>
야, 루카, 너 혼자만 잘난 척하기야.
분하다.
그러니 아직 우리가 한 점 이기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분하다. 골을 이제 더 이상 주지 않도록 해야 돼. 응?
네, 마리오 선수 공을 찼습니다.
예!
그러나 순식간에 공을 가로채는 강슛돌 선수. 제이윙스팀 내 한 골을 넣자 기운이 솟는 모양이군요.
슛돌이 철저히 막아라!
그러나 포스타 팀도 주장 마리오 선수의 지시에 따라 강슛돌을 끈질기게 수비하고 있습니다. 레나드까지 합세해서 세 선수가 수비를 하고 있군요.
꼼짝 못하겠어.
그러나 재빨리 눈치채고 시저 선수, 줄리앙, 얀 선수가 슛돌이를 도와주러 갑니다. 그러나 포스타팀의 카를로와 프레드는 시저를 수비하고 있으며 마리오는 줄리앙을, 그리고 비앙키 형제는 얀을 끈질기게 따라붙으며 수비하고 있습니다.
슛돌이가 공을 패스하려 해도 수비들이 악착같이 붙어있으니까 공을 패스하기가 힘들겠구만.
슛돌아, 동료 선수들을 믿어야 한다.
프랭과 루카는 한 골을 집어넣기 위해 몸을 아끼지 않고 끝까지 공을 쫓아갔었다. 그런데 난 뭘 했었지? 슛돌아, 공을 패스해줘!
시저!
한 번 더! 한 번 더 슛을 쏠 기회를 줘!
그래, 시저는 어떤 경기에서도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왔어. 시저라면은 분명히 슛을 성공시킬 수 있을 거야. 좋아. 예! 시저! 이번엔 꼭 성공시켜야 돼! 널 믿는다! 간다!
고마워, 슛돌이.
공을 받은 시저 선수, 하지만 시저 선수도 끈질기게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비켜!
자, 이번엔 시저 선수를 집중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군요. 마리오의 끈질긴 수비로 시저 선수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겨야 돼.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공, 꼭 성공시켜야만 된다.
시저는 용기가 대단해.
아슈, 가자!
좋아!
네, 시저 선수 마리오와 프레드 선수의 끈질긴 슬라이딩 태클에 걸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그러나 이때 얀 선수 다시 공 잡았습니다.
얀, 아슈.
시저, 같이 하자.
우리가 도와줄게!
좋아. 간다. 실수하면 안 돼.
좋아, 가자고.
좋아! 가자!
시저와 얀, 아슈 선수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골대를 향해 달려갑니다.
총알 슛이다. 카를로, 프레드, 골대를 지켜.
정말 슛이라면 우리한테 맡겨!
우리 둘이면 충분해.
온다.
마카, 토미, 공 보내는 걸 막아!
알았어!
얀 선수 시저에게 패스. 시저 선수 반드시 총알슛을 성공시킬 각오인 것 같습니다.
야!
나라도 시저 슛을 막아!
내게 맡겨! 총알!
아, 안타깝군요. 이번에도 프레드와 카를로가 총알슛을 막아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골을 지키고 말겠다. 야!
시저 선수 튀어나온 공을 향해 달려듭니다. 그러나 골대는 전혀 빈틈이 없습니다.
아슈!
좋아!
시저 뒤를 받치고 있던 얀과 아슈 선수도 골대를 향해 달려갑니다.
아니!
야! 받아!
골인! 시저와 아슈, 얀이 힘을 하나로 모아 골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군요. 제이윙스팀 드디어 2대2 동점까지 따라갔습니다. 자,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해냈어! 잘했다, 시저.
얀과 아슈도 정말 잘했어.
해냈구나, 시저.
드디어 동점을 만들었어.
<laughs> 멋진 슛이었어.
아니, 멋진 경기였어, 시저.
슛돌아, 줄리앙. 얀, 아슈.
시저, 진짜 경기는 지금부터야. 얘기는 경기가 끝난 뒤에 하기로 하자고.
아, 그럼.
분하다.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말이야.
레나도, 이게 바로 제이윙스 팀의 진짜 실력이야. 제이윙스는 쉽게 이기기 어려운 상대란 말이야. 자, 지금부터 진짜 경기를 하는 거야.
슛돌이의 독수리 슛도 소용없게 됐고 레나도의 슛도 보레가 잡을 수 있게 됐다. 동점이 된 지금 양팀 실력은 어느 팀이 우세하다고 할 수가 없어. 이제 실력보다는 정신력과 집념으로 싸워야 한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세계 청소년 축구대회 결승전 경기. 제이윙스팀과 포스타팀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과연 어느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갈수록 궁금해집니다.